방위사업청이 주최하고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방산부품 장비대전이 개막했습니다. K-방산 미래를 열다를 주제로 방산전시회와 일자리 박람회 세미나 등 다양한 행사가 마련됐는데요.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행사 주요 관계자들이 행사의 개막을 알리는 오색 테이프를 힘차게 자릅니다. 이어 화면 위에 손을 올리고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밝은 미래를 다짐합니다.
방위산업 파이팅!
임영일 국방기술진흥연구소장은 개회사에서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발전을 위해 정부와 각군, 방산업체가 함께
방산부품 장비 대전이 우리 방산기업의 기술력 확보와
한편 이런 성과의 기저에는 우수 넘어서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했고 이나 우주 분야처럼 개발의 여력이 있는 분야에도
협력하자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시대 국방 중소벤처기업의 역할이 중요하다면서 성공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방위사업청과 창원시가 주최하고 저희 연구소가 주관하는 2021 대한민국 방산부품 장비 대전이 우리 방산기업의 기술력 확보와 성장, 그리고 지역 산업발전 및 일자리 창출이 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서영진 방위사업청 차장도 환영사에서 국방 중소벤처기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국방 중소벤처업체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혁신을 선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이를 통해 K-방산이 세계 시장에서 우뚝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주요 내빈들은 대기업은 물론 국방 중소벤처기업 부스 곳곳을 돌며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격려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융합과 상생을 당부했습니다.
방사청에서 개최하는 방위산업 부품장비대전은 메인이 중소기업체입니다. 또 우리 방위산업에 진입하기를 원하는 기술력이 있는 벤처기업을 육성하는 데 가장 큰 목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저희가 지원하고요. 또 응원합니다.
주요 행사 일정을 살펴보면 개막식이 열린 첫째 날인 23일에는 부품국산화 세미나와 해외 방산업체와 국내 중소벤처업체 간 기술협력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세미나에서는 방사청이 발표를 하고 국내 방산업체가 토론자로 참석해 부품국산화의 발전 방안에 대해 머리를 맞대는 자리를 마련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둘째 날인 24일에는 국방 중소벤처기업 지원사업 설명회와 국방기술을 민간으로 이전하기 위한 설명회, 일자리 박람회 등이 진행됩니다. 특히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박람회에서 청년들과 만나 취업 문제와 방위산업의 미래 전략 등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눌 계획입니다. 폐막식이 열리는 마지막 날인 25일에는 방산혁신 클러스터 성과 보고대회와 방위산업 혁신을 위한 창원 선언문 낭독, 상생협력 협약 체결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대기업과 중소벤처업체, 기관과 연구소 등이 참가하는 방위산업 전시회는 23일부터 사흘 동안 매일 열립니다.
전시회에 참가한 업체와 기관은 133곳, 300여 개 부스, K9 자주포와 K2 전차 등 K방산을 대표하는 다양한 첨단 무기체계와 국내 중소벤처업체에서 연구개발한 국산화 부품이 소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육군과 해군, 공군을 비롯해 국방기술진흥연구소와 국방과학연구소에서도 민군 협력이나 부품 국산화 사업 등을 추진하며 맺은 성과를 홍보할 계획입니다. 비즈니스 관련 행사도 계속 진행됩니다. 체계기업 대상 중소벤처기업 소개회와 해외 업체 대상 국내 기업 소개회, 절충교역 상담회 등이 온 오프라인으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 가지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내실 있게 추진되는 대한민국 방산부품 장비대전. 행사는 참가비 없이 온 오프라인을 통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전화 문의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